네, 영상 재개했습니다. 현재 파트가 하나로 도중에 나눠졌을지 아니면 지금 바로 이어붙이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번 녹화본에선 언다인씨를 고생고생해서 쓰러뜨렸네요. 그래도 한 40분 정도 걸려서 저는 그래도 그나마 빨리 해치운 편이 아닌가 하고 저 스스로 조금 자만을 하고 있는 게 없지 않게 있긴 합니다. <laughs> 그래도 언다인을 죽여버렸다는 게 그런 식으로 의지를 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위해서 다른 괴물들을 위해서 되살아나기까지 한 그런 언다인을 다시 해치워버린 것이 역시 마음이 편치가 않네요. 아, 난 이렇게 점점 괴물이 되어가는 건가? Welcome to... 원래는 여기서 Welcome to 할랜드라고 돼 있었나? 아마 그랬었는데 괴물들이 모두 대피한 상태여서 그런 것도 없는 것 같네요. 아, 물 한 잔 받겠습니까? 물 한 컵. 물? 물 이걸 어떻게 하지? 아, 버리는 게 따로 있나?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작은 웅덩이가 만들어져 있다. 이거 계속 버리면은, 아, 버려도 뭐 별 상관없나? <laughs> 뭐 갈까? 세이브가 있네요. 40마리 남았다. 40마리. 40이라 이거는 꽤 힘들어지겠네. 일단은 여기 들어가기 전에 아래쪽도 한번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트랄랄라. 저는 리보맨입니다. 아니, 리보우먼인가? 뭐 상관없죠. 보트를 타는 걸 좋아해요. 같이 타지 않을래요? 몰살루트라도 이분이 계시구나. 그럼 다음에 봐요. 뭐 알을지도 모르겠지만 뭐 상관없죠. 이분 원래 이제 뭐 불살루트에서도 나오시는 분입니다만 몰살루트에선 나오실까 싶었는데 나오셨네요. 역시 이런 분이 없으면 하긴 이동하는데 너무 고생이 되긴 하죠. 뭐 그럼 가도록 합시다. 여기는 나다 체크. 나다. 역시 불살루트 때와 주인공이 달라져 있는 것 같죠? 스노딘의 어떤 퍼즐을 작동시키는 것 같다. 노란 도마뱀 모양의 차장이 있다. 탄산음료로 가득하다. 컵라면이 가득 타있다. 컵라면. 이거 불살루트 때도 얻었던 건데 결국 어떻게 쓰는 건지는 몰랐네요. 어? 예?
오, 오셨군요.
당신은?
이 추악한 작은 피조물 같으리 참 유명해지셨네요. 그 정도 악명이라니 정말 감명받았어요.
감명받은 건가? 받을 정도인가?
아, 맞아. 알피스를 찾는 거라면 여기 없어요. 당신이 뭘 좀 하느라 바쁜 동안에 사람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키러 다녔거든요.
내가 언다이를 죽이는 동안에 <laughs> 그렇구나. 모두를 대피시켰구나.
이제 다들 당신이 절대 잡으러 갈 수 없는 곳에 있어요.
여기도 그런 곳이 있긴 한가?
싸우지 않기로 한 거죠. 이런 이런 정말 똑똑하죠. 그렇죠?
그런 곳이 여기도 있긴 하구나. 방공호 같은 게 있는 걸까?
오, 건방지기도 하지. 제게 손대고 싶어 못 견디겠다는 거지였네. 그거 유감이네요. 이 세상에서는 시체보다 스타가 더 필요하답니다. 그럼 안녕히.
아, 도망가는구나. 하긴 싸우는 것에, 여기에서만도 모든 것이 다 보인다. 그럼 싸우는 건 딱히 하고 싶지 않다는 걸까? 과학서적들, 인간사. 아, 이런 것도 역시 불살루트 때와 같은 것 같네요. 별로 중요한 건 아닌 것 같네요. 안드로이드가 입에 토스트를 물고 달려가고 있다. 알피스라는 것은 이제 유명한 과학자분, 이제 이 지하세계에 있는 과학자분인데 덕후시죠? <laughs> 한 벌 깨끗한 드레스가 있다. 전구는 없다. 그리고 아까 전에 그 아이는 메타톤의 출연에 대한 프로모션 포스터다. 제 꿈을 현실로 만들어줘서 고마워라고 쓰여있다. 이제 메타톤이라는 것은 알피스 박사님이 개발하신 그런 로봇이죠. 그런 거로. 이런 내용을 설명하는 건 그렇게 스포일러가 되진 않으려나? 여기 못 가는구나. 역장이다. 그렇구나. 저기에 저번 이제 다른 루트에서는 저기에 언다인의 부하들이 지키고 있어서 저기를 못 지나갔는데, 이번에는 저기에 이상한 전기막 같은 게 있어서 못 지나가네요. 별 수 없지. 40마리를 쓰러뜨리려고 하는 게 <laughs> 그 고생길이 험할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가봐야지. 벌킨! 여기서부터 또 애들이 은근히 강해졌을 터인데, 그래도 어떻게 되려나요? 한 방이네? 나 되게 강하네? <laughs> 여기서 또 꽤 고생할 줄 알았는데 의외로 또 강하네요, 제가. 하긴 언다인도 이제 지하세계 영웅이라고 불렸던 자도 해치웠는데, 다른 주민들은 그래도 39마리 남았다. 다른 주민들은 그래도 쉽게 이길 수 있다는 걸려나? 그럼 츤데레 플레인이 길을 막았다. 딱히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다. 그럼 나도 딱히 이유는 없지만 널 죽일게. <laughs> 미안해. 아, 인간이다. 근데 되게 부끄러워하는 것 같다. <laughs> 우와! 그런 패턴은 처음 봤어. 몸에서 연기가 나고 있다. 하지만 난 널 쓰러뜨릴 거야.
하지만 난 아직. 우와. <laughs> 죽는 임팩트 봐. 굉장해. 저런 식으로 죽는구나. 괜히 또 양심의 가책이. <laughs> 뭐 양심의 가책은 쭉 느끼고 있긴 합니다만, 여기선 분명 저 왼쪽에, 왼쪽 있구나. 아, 잠깐만, 잠깐만. 저 왼쪽에 아이템이 있기에 저거를 먹으러 갑시다. 우, 프라이팬. 그을린 프라이팬. 무기. 데미지는 별로. 아이템을 쓰면 추가로 4를 회복. 이건 어떨려나? 현재로서 나는 데미지 우선이 되고 싶긴 하기에 일단은 뭐 가지고 갈까요? 오케이. 진행합시다. 우, 괴물들 40마리나 되니까 또 따로 애들이랑 또 싸울 때가, 이제 싸우거나 해야 될 텐데 40마리 끝까지 진행하는 동안에 전부 다 쓰러뜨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스위치다. 아, 이거 원래 처음부터 꺼져 있네요. 원래 다른 루트에서는 저렇게 안 꺼져 있는데, 여기도 저기 그냥 뚫려 있네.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원래 여기도 다른 루트에서는 수수께끼처럼 돼 있어서 여기, 여기로 오다니. 그 말은 언다인이, 그분이, 그러니까 언다인, 우리가 복수하겠다. 아, 싸우는구나. 왕실 그리병. 얘들이 원래 여기서 나오는구나. 다른 루트에서는, 제가 다른 루트라고 되게 많이 비유하는 것 같습니다만, <laughs> 비유라고 할까 뭐 비교하는 것 같습니다만, 다른 루트에서는 이제 아까 전에 말했던 언다인의 부하가 길을 막고 있다라는 게 이 둘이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 둘 바로 여기서 나오네요. 무지 강하네? 제로원, 너! 와, 오, 패턴이 또 성가시게 된 것 같다. 와, 머리를 흔들고 있다. 내가 어느새 이렇게 강해졌지? 1000 정도 데미지가 나네. 허, 이렇게 데미지가 강하면은 딱히 발레복이라고 할까? 이 발레 슈즈는 안 가지고 있어도 될지도 모르겠다. 여기도 꽤 비어있네. 전자레인지다. 전자레인지 팬이 있었다면 또 참 좋은 일일 텐데. 원래는 여기서도 다른 이벤트가 발생합니다만 여기선 또 그런 게 없네요. 테이블에 붙어있다. 가자. 세이브. 36마리 남았다. 몰살루트는 제가 진행하면서 느낀 것이 이제 진행되는 속도가 꽤 빠르네요. 불살루트보다. 생략된 부분이 꽤 많이 있다고 할까? 그래서 그냥 후딱후딱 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 같은데, 애초에 이 몰살루트 자체를 다른 곳에서 막 갈 수 있네? 몰살루트 자체를 이제 한번 클리어한 사람들 위주로 만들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못 가는구나, 이런 곳도. 달리 갈만한 곳이 원래는 여기 이 엘리베이터도 오른쪽으로 갔다가 오른쪽 2층으로 갔다가 왼쪽 1층으로 갔다가 그런 식으로 막 반복되는데 여기선 또 그런 게 없네요. 그냥 바로 왼쪽 3층으로 가면 되는 걸까? 왼쪽 2층도 별 다른 거 없는 걸까요? 뭐 일단 가봅시다. 룰루룽 룰루루. 아, 못 가네. 그러네. 바로 왼쪽 3층으로 가야 되는구나. 그렇구나. 역시 꽤 생략된 게 많네요. 다른 루트였다면 전부 다 가봐야 되는데 바로 루트 이제 왼쪽 3, 왼쪽 3이래. <laughs> 뭐 왼쪽 통로로 3층으로 가야 되는구나. 거미빵집 9999. 여기도 꽤 힘든 곳이네요. 와, 와. 여기도 바로 오른쪽으로 가면 되나? 원래는 여기도 이제 위쪽이랑 왼쪽, 이제 아래쪽으로 가는 걸로 퍼즐을 좀 풀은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는 아무래도 아, 아닌가? 지나갈 수가 없게 돼 있는 것 같기도 하네. 여기서? 아, 이쪽으로 가면 되는구나. 아. <laughs> 원래는 여기도 바로 여기로 못 갔었는데 그냥 여기로 바로 갈 수 있나 보네요. 아, 역시 꽤 빠르네. 진행되는 속도가. 36마리. 뭐 진행할까? 좀 일부러 36마리 전부 다 잡는 그런 걸 좀 개인적으로 좀 36마리를 따로 잡아두는 게 나으려나? 진행하기 전에. 아후후후후후. 그 여자가 뭐라고 하는지 들었어? 줄무늬 옷을 입은 인간이 여길 지나간대. 녀석은 거미를 싫어한대. 녀석은 거미를 밟아버리는 걸 좋아한대. 난 딱히 그렇지 않지만 지금의 주인공이라면 왠지 그럴 것 같아. 녀석은 거미다리를 뜯어버리는 걸 좋아한대. 난 그렇지 않아. 주인공은 모르겠지만. 내가 들었는데 끔찍한 맛이 난다던데. 아쉽게 됐네. 모처럼의 인간인데 먹을 수도 없다니. 뭐 됐어. 썩은 재료는 항상 버리는 거니까. 머펫. 머펫이 당신을 잡았다. 머펫씨도 저번 루트에서는 꽤 고생하긴 했는데 이번 루트에서 어떨까 모르겠네. 헛, 헛, 헛. 한 방이네? 머펫씨도? 어? 어. 거미. 어? 와. 와. 미안해.
죽이고 싶지 않았는데. 승리했다. 러브가 올랐다. 원래는 다른 루트에선 이분도 싸우면서 꽤 고생을 하게 되는 그런 사람인데, 잠깐 세이브하고 돌아올까? 세이브 있을까? 지나온 다음에 세이브가 없어지고 하는 경우도 종종 보여서 세이브가 남아있을지 어떨지 모르겠네요. 일단 뭐 들어갈까? 세이브가? 아, 남아있구나. 35마리 남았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머펫씨도 그 몬스터들 중에 들어가 있구나. 그럼 남은 건 35마리인데 35마리 싸울 수 있을까 모르겠네. 35마리라. 메타톤의 최근 무대 퍼포먼스, 두 스타의 비극적인 이야기, 엇갈린 사랑, 둘을 떼어놓는 운명의 파도. 공연 시간이 되는 것 같다. 공연 시간이라. 여기 아래쪽에 의자 같은 게 있네? 아, 여기도 이렇게 되는구나. 원래는 여기도 이벤트가 따로 발생합니다만 그런 것도 없었네요. 그렇구나. 이벤트 같은 거 전부 다 역시 생략돼 있네. 허허. 이걸로 이제 아까 전에 거기로 갈 수 있다는 것 같네요. 이 엘리베이터가 아까 전에 그 왼쪽 1층으로 여기로 이어졌기 때문에 아마 이걸로 지나갈 수 있게 됐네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할까? 아이템들을 좀 정리하고 싶다는 것도 있긴 한데 그러네. 이대로 가도 딱히 괜찮으려나? 일단은 이대로 한번 진행해볼까? 세이브도 해놨고, 걸리는 게 있다면 몬스터들을 아직 잡지 못하고 있다는 건데, 몬스터들을 따로 잡고 나서 진행을 역시 해야 될 텐데 그거를 어디쯤에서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알고 있는 바로는 보스와 싸우기 전까지 이제 하면 된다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보스랑 싸우기 전까지 뭐 일단 좀 더 진행할까? 어이! 어이! 오른쪽에 으스스한 골목으로 들어가면 멋진 거래를 할 수 있어요. 으스스한 골목? 여긴가? 근데 그러니까 아무도 오지 않았다나 그러네. 가져간다. 이런 것도 가져갈 수 있네 그냥. 입을 때 증가. 누군가의 집 열쇠일지도? 훔친다. 계산대에서 오골대를 훔쳤다. 근데 그러니까 읽는다. 안녕, 나는 캐티 브레티. 네가 이걸 읽고 있다면 그럼 그러니까 네가 무지 나쁜 악당 녀석이랑 나쁜 소식.
알피스가 막 와서 우리를 데려갔어. 짱짱 안전한 장소로요. 하지만 일단 이 젤펜을 다 쓸 거야. 그래, 진창의 알피스, 펜을 낭비하고 싶진 않다고. 우리 물건을 훔칠 생각하지 마. 그래, 나쁜 놈아. 우리 쓰레기들을 놔둬. 키어티, 쓰레기가 아니야. 정말 가치 있는 거라고. 그래, 우리 쓰레기는 정말 가치 있어. 어쨌건 매즈명, 넌 완전 loser야. 예, loser. 야하하. 서명, 캐티 브레티. 확 가져다 줄까? <laughs> 그래도 지금은 어차피 넣을 곳이 없으니까 상자가 아마 근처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보관 장소가 어딘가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평범한 벽이다. 여기도 아무도 없네. 일단 상자가 있으니까. 근데 상자도 그닥 이제 없단 말이죠, 쓸만한 게. 괴물 사탕 같은 거 다 버리는 게 나을까? 어차피 10밖에 회복 안 하고 그닥 도움도 안 될 것 같고, 다른 10 이상 회복하는 것도 많이 있으니까 괴물 사탕 같은 거는 그냥 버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네요.
괴물사탕 버려졌다. 아까 전에 조용히 이별을 고했다 그런 말 나오지 않았었나? 뭐 어쨌든. 그리고 괴물사탕, 막대기나 장난감 칼 같은 것도 버리는 게 나을까? 버리고 땅바닥에 던져졌다. 왜 표현을 그런 식으로 해? 버린다고 해도 그냥 삶이 놔두면 안 되나? 물품에서 파는 것도 정답이긴 합니다만 뭐 팔아도 그렇게 많은 돈 안 되니까 뭐 괜찮아요. 막대기도 버리도록 합시다. 버려졌다. 막대기보다 현재 나의 장비가 더 중요해. 쌍보대라면 그래도 가치 같은 게 있으니까 냅두고, 바다문자 눈사람 조각. 이렇게 하고 일단은 진행합시다. 진행이라고 할까 뭐 가져갑시다. 빈권총 역시 공격력이 꽤 올라가니까 빈권총 가져가고, 갑옷도 가져가고, 이 두 가지가 이제 공격력 타입이니까 가져가고, 그리고 가져갑시다.
장비, 비어있는 총, 골동품 리볼버야. 총알은 없다. 총알은 없다고 하니까 공격을 해야 한다는 건가? 아, 정확한 공격이 아니면 주는 피해가 적다. 아, 그런 식이구나. 이거는 그러면 안 하는 편이 나으려나? 제가 공격력을 그렇게 정확하게 맞추는 편이 아니라서 이거는 좀 넣어두고 다른 걸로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비어있는 총 넣어두고 카우보이 모자 쓸까? 카우보이 모자가 분명 이제 공격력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꽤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발레복 어떤 능력이었지? 아, 능력 자체가 없구나. 그럼 뭐 됐다. 발레복, 버터스카치 파이. 먹을 거 하나 가져가서 가져갈까? <laughs> 먹을 거 하나 가져갈까? 먹을 거만 정크푸드 하나 가져가고. 그래 뭐. 잘 있어. 많이 가져갔어. <laughs> 정말 내가 너무 나쁜 인간이 된 것 같아.
35마리 남았다. 뭐 원래부터 나빴지만. 분수에 글씨가 적혀있다. 메타톤이 저번주에 지음. 안녕하세요.
왜 난 늘 이상한 놈을 만나는 거야?
여기 아직 계시구나. 안녕하세요.
딱히 할 게 없어.
대피.
대피? 뭐라는 거야? 이상한 꼬맹아.
아, 사태를 아예 모르는구나.
그래서 만약 모두 자기 일자리를 떠난다면? 그래서 아무도 물건을 사지 않는다면?
당연한 거야. 이상한 꼬맹아. 당연한 거야. 그렇구나. 메타톤. 뭐, 메타톤께서 나보고 일하라고 한 적은 없으셨어. 아마도.
근데 그게 문제야. 가끔은 근무 시간이 절반이나 지났는데도 나한테 일 나오라는 연락이 한 통도 없다니까.
네가 잘못한다면 그분은 나한테 소리를 지르셔.
그래, 소리를 지른다는 건 아니겠네.
그러니 뭐라고 해야 할지. 그분이 CD 앨범을 하나 트시는데 노래 하나하나가 내가 일을 얼마나 못하는지에 대한 노래야. 예, <laughs> 그건 확실히 정신적으로 오겠네. 혼자.
뭐? 다른 사람들이 다 죽었다고?
이 표정이요. <laughs> 그러면 내가 오늘 일 안 해도 된다는 뜻이야?
신이시여, 진짜 그랬으면 좋겠네. 이상한 꼬맹아. 진짜 그랬으면.
진짜 그렇다는 게 유머지만요. 협박.
미안, 이상한 꼬맹아. 위협해도 소용없어. 난 지옥에 못 가. 휴가를 다 썼거든.
그래요? 살 수 있나?
주문 할 거야 말 거야?
그렇네요. 전설의 영웅 이런 거 저 한 번도 안 써봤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쓰고 싶기도 하네. 전설의 영웅. 이거 쓸까?
여기 있다, 꼬마 괴짜야.
고마워요.
다시 온자네.
저번 이제 다른 루트에서는 이런 얼굴 파이라든가 그런 건 하나도 안 썼었는데, 필요가 없어서 안 썼었는데 여기선 또 도움이 되네요. 겉모양 샌드위치 먹으면 공격력이 향상. 이거는 꽤 도움될 것 같다. 그러면은 바다홍차 같은 건 일단 넣어둘까? 회복력이 그닥이긴 하니까. 잠깐만, 우주신령이 아니라 바다홍차 넣어두고 눈사람 조각은 꽤 도움이 되니까요. 언다인전에서 하나를 써버리긴 했는데 뭐 일단 이 정도로 해둘까? 이 루트에서는 이제 돈이 꽤 많다는 게 역시 그나마 위안이 되는 부분이긴 하네요. 여기도 이제 아무도 없나? 뭐 그야 아무도 없겠지만 메타톤이 나오는 TV쇼로 보인다. 그렇구나. 공연 스케줄이다. 코미디언 댄서 샌즈. 지금은 쉬는 시간인 것 같다. 쉬는 시간이라고 할까? 뭐 영원한 쉬는 시간이긴 하지요. 메타톤이다. 역시 딱히 특별한 건 없네요. 그럼 뭐 가도록 할까요? 샌즈는 초반에 잠깐 나오고 나서 아예 이제 상황이 안 보이는데 어디서 뭐라고 있는 걸까? 엘리베이터다. 작동하지 않는다. 여기 사람들은? 역시 없나? 잠겨있다. 대답이 없다. 대답이 없다. 뭐 역시 모두 다 대피했구나. 뭐 그야 그렇겠지만 말이야. 그럼 뭐 세이브하고 가도록 할까요? 35마리를 언제 또 잡아낼지가 걱정입니다만 뭐 일단 진행하도록 합시다. 아마 이 상태로 봐서는 아! 역시! 원래는 여기도 엘리베이터가 작동이 안 돼서 여러가지로 돌아다니면서 퍼즐을 풀어야 됐었는데 역시 이번에 또 그게 생략돼 있네요. 그렇구나. 그럼 뭐 여기 이렇게 돌아다녀도 별 소용 없으니까 바로 올라갈까?
근데 여기는 그럼 바로 보스전이네. 네, 일단은 뭐 말해드리자면 여기가 바로 보스전이라서 보스를 치르기 전에 몬스터들을 또 전부 다 소탕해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이건 또 개인적인 타임이 되나? <laughs> 개인적인 타임이 되네요. 네, 그러면 35마리 전부 다 학살하고 올게요.
네, 전부 다 끝내고 왔습니다. 의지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이걸로 이제 모두를 쓰러뜨리고 나온 것 같네요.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 좋아, 이걸로 끝났네요. 이번 할랜드에서의 학살은 역시 좀 시간이 걸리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팍팍 잘 나와줘서 그렇게까지 고생하진 않은 것 같네요. 의지. 근데 여담으로 모처럼이니까 그 빈 권총을 한번 써봤습니다만 이게 은근히 또 좋더라고요. 타이밍을 잘 맞추면은 공격력도 꽤 상당하게 나오기도 하고 발레용 신발로 이제 안정적인 데미지를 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만 모처럼이니까 이 빈 권총으로 아주 높은 데미지를 노려볼까 합니다. 지금 녹화 시간으로 30분쯤 넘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중간에 끊도록 하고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하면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런 이런, 마침내 오셨군요. 저희가 처음 만난 이후에 전 뭔가 섬뜩했어요. 당신은 괴물들에게 위협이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인류의 위협이기도 해요.
하긴 아무 생각 없이 모두를 죽이고 다니니까 인류라도 위험하게 생각하겠죠.
오, 이런, 대단하군요. 아시다시피 관중 없이는 스타도 될 수 없답니다. 게다가 제가 지키고 싶은 것은 지키고 싶은 이들이 있어요. 하하하, 언제나처럼 열심히군요. 예? 그 다이얼은 만지지 마요. 당신은 이해할 수 없을 겁니다. 진짜 펠들을 알지만 전 처음에 인간 청소 로봇으로 인간 청소 로봇으로 만들어졌었어요. 좀 더 사진을 잘 받는 몸을 갖게 된 건 스타가 된 이유이죠. 하지만 원래 기능은 아직 완전히 제거되지 않았다 합니다. 가까이 오기라도 한다면 저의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요.
주인공 전혀 안 두려워하네.
좋아요, 그럼 준비되셨나요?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메타톤 NEO. 우와! 메타톤과도 싸우게 되긴 했습니다만 다른 루트였어. 이건 모습이 아예 다르네. 아, 아예까지는 아닌가. 그래도 꽤 다르네. 살펴보기. 아, 꽤 강하다. 그래도 디펜스는 그래도 약하네요. 알피스 박스의 최고의 발명품. 무대 조명이 요란하다. 행동을 아예 안 하네. 그럼 뭐 이쪽에서 공격해볼까? 아, 받아라! 오라! 에? 에? 제 팬클럽에 들어오고 싶지 않으신가 보군요. 에? 뭔가 나 데미지 엄청 들어갔네? 아? 메타톤?
이겼네? 에? <laughs> 난 완벽하게 언다인 정도로 강한 녀석일 줄 알았는데, 강하게 나올 줄 알았는데 꽤 약했네. 한 방이라니. 설마 그건 상상도 못했는데 그 정도로 주인공이 무서워졌다는 걸까? 이거는 앞날이 두렵기도 한데 일단 진행해봅시다. 아, 올라가는 소리도 되게 어둡네. 이 엘리베이터 올라가는 소리도 원래는 윙이었는데 지금은 우웅이네요. <laughs> 이 차이를 아시려나? 되게 많이 올라가네. 우. 아? 아, 아니구나. 순간적으로 렉 걸린 줄 알고. 아, 다행이다. 일단 오기로 왔네요. 네, 그러면 지금 녹화 시간으로 꽤 적절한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마치도록 할게요. 메타톤전이 의외로 싱겁게 끝나서 아마 싱겁게 끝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 다음이 이제 엄청나게 무서운 녀석이 기다리고 있어서 이렇게 금방 끝났다든가 그런 것도 충분히 있을 수 있어서 저는 지금 안심되기보단 되게 두렵네요. 네, 그런 거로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